천구백칠십일 년 스탠퍼드 대학 교수인 필립 짐바르도는 한 가지 흥미로운 심리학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스물네 명의 건강한 사람들을 뽑아서 이 주간 무작위로 교도관과 수감자 역할을 시키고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관찰한 것입니다. 실제 상황과 같이 연출하기 위해 어느 일요일 밤 경찰의 협조를 빌려 수감자 역할을 하기로 한 참가자들의 집에 찾아가 실제로 체포를 했고, 참가자들을 스탠퍼드 지하에 마련해둔 모의 교도소로 끌고 갔습니다. 그 후 교도소에서 실제로 죄수들에게 하는 것처럼 알몸 검사와 분말 소독을 진행하고 발목에는 쇠사슬을 달았습니다. 일 일차의 교도관들은 자신의 권위를 세우고 교도소의 질서를 바로잡기 위해 수감자들을 압박하기 시작했고 언어가 폭력적으로 변했습니다. 저항하는 수감자들을 독방에 가두고 전부 탈의시켰고 수치심을 줬으며 소화기를 뿌려 진압했죠. 이 일차 새벽에 교도관들은 갑작스러운 수감자 점호를 취했고 이에 수감자들은 폭동을 일으켰습니다. 교도관들은 아무런 교육을 받지 못했음에도 수감자에게 수치심을 주는 것으로 알려진 이 차 세계대전 나치 수용소의 처벌을 재현했습니다. 정말 놀라운 것은 고작 이 일차에 짐바르도 교수 본인도 당초 실험의 목적을 망각하고 연구진이 아닌 진짜 교도소장이 되어가며 감독을 강화하고 실험실을 진짜 교도소로 옮길 계획까지 추진했다는 것입니다. 삼 일차에는 카톨릭 신부와의 면담에서 수감자 두 명을 제외한 아홉 명이 자신의 이름이 아닌 수감자 번호로 자신을 소개했고 교도소에서 벗어나기 위해 변호사가 필요하다고 간청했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이 원하면 언제든지 실험을 그만두고 나갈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음에도 단 삼 일 만에 완전히 수감자의 심리 상태가 되어 있던 것이었습니다. 수감자들은 단 삼 일 만에 모두 초췌해졌고 심각한 정신건강상의 위기에 빠졌습니다. 오 일차가 되자 교도관이 수감자들을 교묘한 방법으로 성적 학대를 포함한 고문과 가혹행위를 하는 것이 관찰되었고 이 실험은 단 오 일 만에 종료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이 실험이 주는 교훈은 정말 다양합니다. 그 중에서 제가 집중한 포인트는 인간이라는 생물체가 스스로를 어떻게 정의하는지에 따라 얼마나 무섭게 바뀌는지였습니다. 이 실험에 모인 스물네 명의 사람들은 모두 육체적, 정신적으로 건강한 사람들이었고 밖에서 만났다면 서로 사회적인 교류를 하고 어쩌면 친한 친구들이 될 수도 있는 존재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실험에 참가하면서 자신을 교도관 혹은 수감자로 규정하게 되면서 자신에게 부여된 위치에 따라 성격과 행동이 완벽하게 바뀌고 심지어 상대를 학대하기까지 이르는 지경에 이른 것입니다. 흔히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는 속담이 있는 것처럼 우리가 처한 환경과 나를 정의하는 단어는 이만큼 절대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저는 이 실험에 대해 읽으면서 인간의 내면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이용해서 우리가 원하는 인생을 살 수 있는 실마리를 찾게 되었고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수 있어 가슴이 벅찹니다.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Success Code만의 스탠퍼드 감옥 실험의 동기부여적 해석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여러분을 정의하는 단어는 무엇인가요? 학생, 사업가, 백수, 직장인, 주부 등과 같은 사회적인 역할이 있을 것이고 여러분의 특성을 규정하는 단어들, 내향적, 외향적, 남자, 여자, 비만, 나태한 사람, 워커홀릭, 몽상가, 규칙적인 사람, 올빼미족, 미식가, 애주가 등등이 있겠죠. 지금 여러분이 생각한 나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단어들은 여러분이 살면서 스스로에게 정의 내리게 된 단어들일 수도 있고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부여한 단어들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단어들 중에는 여러분이 지겹도록 벗어나고 싶고 바꾸고 싶은 정체성이 있을 것입니다. 소심함, 나태함, 실패자, 게임 중독, 알코올 중독, 가난함, 백수 등이 그런 단어들이겠죠. 그리고 만약 인생에서 바꾸고 싶은 부분이 있는 분들이라면 집중해서 들으셔야 합니다. 딜트의 행동 모델에 따르면 인간은 다음과 같은 다섯 단계로 인생의 영향을 받게 됩니다. 이 모델은 최상단인 정체성에서 시작하여 신념, 행동, 환경 순으로 내려가게 되는데 윗단계는 조금만 바뀌어도 아랫단계에 절대적인 영향을 주고 아랫단계는 윗단계에 미미한 영향을 줄 수도 있고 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스스로를 가난한 사람이라고 정의하면 여러분은 가난의 늪에서 헤어나올 수 없고 스스로를 나태한 사람으로 규정하면 절대 부지런한 행동과 부지런한 환경을 구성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정체성과 신념에 일치하지 않는 습관들은 노력을 통해 잠깐 동안은 유지될 수 있지만 결국엔 오래갈 수 없고 무의식 수준에서 신념과 일치된 상태가 되어야 평생 유지되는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너무나도 중요한 부분임에도 우리들은 자신의 정체성을 바꿀 생각은 물론 시도조차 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사람은 절대 바뀌지 않는다는 착각을 하기 때문이거나 쉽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인데 여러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유발 하라리의 사피엔스에 보면 인간의 유전자는 넓은 운동장과 같고 유전자의 운동장 중에 어디가 활성화되는지에 따라 완전히 다른 종처럼 행동하는 특성 덕분에 호모사피엔스가 빠르게 지구를 정복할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살고 있는 그 모습은 절대 불변에 확립된 정체성이 아닙니다. 지금 상태는 여러분의 인생의 전부가 아닙니다. 지금은 백 년 중에 한 시점에 불과하며 여러분은 충분히 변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고통스럽게 나를 옭아매는 부정적인 정체성들을 버리고 싶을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 이제껏 수도 없이 노력했지만 번번이 실패했을 겁니다. 그런 분들이라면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정체성을 바꾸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현재 속한 환경과 여러분의 하루하루의 행동들을 돌이켜보고 여러분이 어떤 신념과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확실하게 규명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내가 가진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찾아내야만 나에 대해 이해할 수 있게 되고 내가 고치고자 하는 습관의 근간에 대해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이 나의 정체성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어렴풋이 이해할 수 있게 되면 다음 세 가지 방법을 통해 여러분의 신념을 효과적으로 통제할 수 있게 됩니다. 첫 번째는 내가 존경하거나 닮고 싶은 사람, 내가 꿈꾸는 길에서 이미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 절실하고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의 한마디는 신과 같이 느껴집니다. 그들의 말 한마디는 강력하게 뇌리에 박히며 신념이 순식간에 바뀌게 되죠. 그저 유명하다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진정으로 존경하는 롤모델일수록 임팩트가 크고 글이나 영상보다는 직접 만나서 듣는 것이, 강연 같은 일 대 다보다는 일 대 일의 만남이 효과적입니다. 필요하다면 그에 합당한 돈이나 시간, 노력 등의 대가를 지불하세요. 혼자서 십 년을 노력해도 바뀌지 않을 것이 여러분이 존경하는 사람 단 한마디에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스스로와 주변 사람들에게 반복적으로 말하고 들어야 합니다. 우리가 매일 듣는 수많은 광고들과 슬로건은 우리의 뇌에 새겨지면서 그 회사에 대한 이미지를 자연스럽게 믿게 되는 것을 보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여러분이 되고자 하고 갖고자 하는 신념을 간단하면서도 강렬한 하나의 메시지로 정해서 매일 자신에게 되뇌이세요. 이러한 측면에서 반복적이고 긍정적인 메시지를 말해주는 동기부여 영상을 매일 보는 것도 도움이 되고, 여러분이 습득하고자 하는 개념을 담은 책을 여러 권 읽는 것도 신념에 각인시켜주는 효과를 줍니다. 이 방법은 아인슈타인도 평생을 사용한 방법인데, 그는 풀리지 않는 어려운 문제가 있는 경우 자신에게 계속해서 같은 단어와 질문들을 반복했다고 합니다. 여러분이 되고자 하는 정체성을 최대한 강력한 한 단어나 문장으로 구성하고 매일매일 나는 그런 사람이다 라고 되뇌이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선언하고 다니세요. 세 번째 방법은 여러분이 장착하고자 하는 신념에 대해 논리적으로 완벽히 이해가 되도록 설명을 적고 듣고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한 설득의 세 가지 요소 중에 로고스에 해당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논리성은 남을 설득할 때 중요한 만큼 나를 설득하는 데에도 굉장히 중요하죠. 이와 같은 맥락으로 다수의 근거와 함께 논리를 펼쳐나가는 책을 읽는 것은 나의 신념을 바꾸는 데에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또한 내가 버리고 싶은 정체성의 단점 한 가지와 원하는 정체성의 장점 한 가지를 매일 논리적으로 적어보는 것 또한 강력한 정체성 각인 방법입니다. 자, 여러분과 가장 가까운 친구들은 어떤 사람들인가요? 사업가이자 동기부여 연설가 짐 론에 따르면 우리가 가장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는 다섯 명의 평균이 곧 나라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내가 대충 살고 불평불만에 가득 차서 기회와 시간을 버리는 사람이라면 주변에 그런 패배자들로 가득할 것이고, 여러분이 꿈을 갖고 목표를 향해 달리는 사람이라면 여러분 주변에도 그런 사람들이 필연적으로 모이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새로운 정체성을 새겨넣는 과정 속에서 여러분이 동시에 반드시 해야 하는 한 가지는 나의 환경을 바꾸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과 주변 환경을 새롭게 세팅해야 합니다. 지금 내 모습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컴퓨터를 포맷하는 것처럼 환경을 포맷해야 되고 새롭게 세팅해야 합니다. 삶의 관성은 수백 개의 밧줄을 매달고 나를 끌어당기는 것과 같고, 이 중에서 가장 강력한 밧줄은 내 주변의 환경과 지인들이기 때문입니다. 다른 인생을 살고 싶고 발전하고 싶다면 여러분이 갖고 싶은 신념과 습관을 가진 사람들로 주변을 가득 채우세요.
Take a look at the people that are around you. And if they're not on the side of what's good for you, then walk away.
내 주변 사람들이 전부 건강을 챙기지 않고 매일 술에 취해서 사회를 불평하기만 하며 실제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들이라면 꿈을 가지고 노력하면서 하루하루 자신이 할 수 있는 것들에 매진하는 건강한 사람들로 바꾸세요. 정이 들었을 수도 있고 새로운 집단이 어색하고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원하는 인생을 사는 것이 아무도 쉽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어렵더라도 진정으로 원한다면 실행해야 합니다.
그리고 제가 추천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돈을 내고 배우는 것입니다. 이때 인터넷 강의가 아니라 오프라인에서 사람들이 모이는 자리에 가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절대 살을 빼지 못하는 사람이라면 단체 운동 프로그램을 등록하세요. 주변에 불평불만이 가득한 사람들이 많다면 수많은 자기계발 커뮤니티나 행사에 참여해서 새로운 사람들을 적극적으로 만나야 합니다. 운동을 하는 환경을 만들고 싶다면 헬스장 피티나 슬릭 프로젝트를 추천드리고, 자기계발 커뮤니티는 열정의 기름 붓기에 크리에이터 클럽, 체인지 그라운드의 독서 모임인 싱큐베이션과 빡독, 트레바리 등이 있습니다. 공부를 꾸준히 하고 싶다면 학원에 등록하고 열심히 공부하는 사람들에 둘러싸이세요. 사람들은 보통 돈을 내고 무언가를 배우러 갈 때 지식의 습득에만 가치를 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사실 돈을 내므로써 선생님이나 같이 배우는 동료들과 같이 내가 필요한 정체성을 가진 인적 네트워크를 내 삶에 포함시킬 수 있는 기회를 사는 것이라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 세상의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라지는 대로 생각합니다. 인생이라는 거대한 함선이 나아가는 방향을 바꾸지 못해서 사는 만큼만 생각하고 인지 부조화를 피하기 위해 자기 자신을 거짓되게 속이고 합리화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우리 인생의 조타선을 잡고 방향을 정하고 통제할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사는 대로 생각하지 않고 우리가 생각하고 원하는 대로 살 수 있는 열쇠를 찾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겐 이제 실천만이 남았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은 자료조사를 하는 데에만 한 달이 걸릴 정도로 공을 들인 영상인데요. 칼 융과 니체, 다수의 심리학 논문들과 영상을 참고해서 만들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주변 사람들께 꼭 공유 부탁드립니다. 또한 제가 설명란에 정체성 노트 링크를 걸어드렸는데 혼자 작성하면 헷갈릴 수도 있고 잘 안 하게 될 가능성이 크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따라서 다른 분들은 어떻게 작성하는지도 참고하고 서로 동기부여하면 좋겠다는 생각에 챌린저스라는 목표 달성 어플에 정체성 정의하기 챌린지를 만들었고 일주일 뒤에 시작될 예정입니다. 이제 제 역할은 여기까지이고 실천은 온전히 여러분의 몫입니다. 감사합니다.